안녕하세요. 임신맘, 예비맘, 태교맘 어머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하루가 되실까요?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해볼까 하냐면은 태교에는 시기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우리가 10개월이란 시간을 봤을 때 세 시기로 나누어진다라고 보면 크게 임신 초기, 임신 중기, 임신 말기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임신 초기는 3개월까지, 그 다음에 임신 중기는 4개월에서 7개월까지, 임신 말기는 8개월 이후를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임신 초기의 시간은 어떻게 보면 좀 금세 지나가 버리는 시기가 돼버리는 거죠. 제가 산모교실 이렇게 현장에서 만나 뵙게 되는 대부분의 어머님들은 6개월, 7개월 그 이후의 어머님들을 많이 만나 뵙게 돼요. 그래서 제가 임신 초기의 어머님들을 만나면 너무 반갑고 또 임신 초기의 어머님들을 만나려고 막 찾아 헤매죠. 그리고 만나 뵙게 되면 너무 반갑고 또 정말로 태교를 제대로 해보고 싶어요 선생님 하고 하시는 어머님이 계시면 제가 쓴 태교노트를 선물로 드리기도 하는데요. 왜냐하면 태교에는 시기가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오늘 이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게요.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임신 초기에는 어머님들 아시겠지만 어머님들의 그 역량이 가장 중요한 시기가 되겠죠. 왜냐하면 아가가 10개월 동안 자랄 환경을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아가는 아주 신체의 성장이 근육 조직이라든지 굉장히 활발하게 임신 초기에 이루어지게 되고, 뇌 신경세포가 아주 급속도로 만들어지는 시기가 임신 초기의 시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머님들의 안정, 그 다음에 어머님들의 그 역량이 가장 좋은 태교다라고 볼 수 있는 시기가 임신 초기의 시간이에요. 그러면 정말 본격적으로 태교가 이루어져야 되는 시기는 이제 임신 중기의 시기이겠죠. 대부분 한 20주 정도가 되면 아가의 그 뇌신경세포는 거의 완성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20주 이후부터는 본격적인 태교 활동, 상호작용, 교감에 의해서 아기의 그 완성된 신경세포가 이제는 성장하고 발달하는 시기로 접어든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엄마의 어떤 정서, 엄마의 움직임, 아가에게 향하는 그 태담, 이런 것들이 아가의 정서라든지 신체의 그 신경세포의 어떠한 그 패턴으로 자리 잡게 되는 시기가 임신 중기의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태교에는 적절한 최적의 시기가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죠.
자, 5개월 정도가 되면 이제 임신 중기잖아요. 5개월 정도부터는 어머님들이 아, 우리 아가의 그 오감 신경세포가 외부의 어떤 빛이라든지 소리라든지 냄새, 뭐 엄마의 호흡 이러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아가의 오감 신경세포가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하게 느끼는, 반응하는 시기에 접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5개월 때부터는 어머님들 놓치시지 마시고 청각태교를 계획적이고 체계적으로 하셔야 되는 시기가 5개월 때부터예요. 그래서 10개월 때까지 꾸준하게 해줘야 되는 것이 청각태교이고요. 6개월 정도가 접어들게 되면 아주 어머님들의 어떤 리듬, 규칙적인 리듬이 있는 움직임, 규칙적인 리듬감 필요한 시기가 6개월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7개월에 접어들게 되면 아가도 어느 정도 수면의 그 리듬이라든지 수면 주기가 생겨나기 시작하는 시기여서 어머님들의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갖는 게 중요한 태교의 시기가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8개월이 되면 아가에게 충분한 산소, 영양을 공급할 수 있도록, 그리고 출산을 준비할 수 있도록 어머님들이 뇌호흡 태교를 함께 하시게 되면 아주 적절한 그 최적기에 제대로 된 태교를 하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너무 늦었네요 라고 할 때가 최적기, 늦지 않은 아주 좋은 시기다라고 우리가 항상 이야기를 하잖아요. 지금부터 어머님들 저와 함께 좋은 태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청각태교 어떻게 계획적이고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지부터 청각태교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어머님들 오늘도 행복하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짜잔!